고기와 채소가 가득한 잡채, 갓 지어 모락모락 김이 나는 밥. 이른 오전부터 도시락을 싸느라 분주한 이곳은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지역아동센터입니다. 코로나19로 개학이 연기되면서 점심을 해결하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 지역아동센터가 도시락 만들기에 나섰습니다.
부모님들 직장 다니시고 또한 가정에서 급식을 챙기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좋은 재료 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한번 제공하자 해가지고
도시락을 구매해서 전달하는 방법도 있지만 더 다양한 재료로 푸짐하게 주기 위해 직접 만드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지역아동센터는 개학이 더 늦춰지더라도 아이들에게 지속적으로 점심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계속적으로 이 점심을 준비해서 아이들에게 건강한 점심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마음이 담긴 따뜻한 도시락이 아이들에게 봄을 가져다주고 있습니다.